지난 이야기 임나은과 함께 오늘도 가챠를 참지 못한 코렛트.
나은님이 천장 치면 저도 침. 아!
런각 잡다 실패하고 밥 반찬으로
저도 마저 할 거 좀 하러 가볼게요.
알아.
산화한 코렛트의 돈.
아, 이거라도 좀 쳐주던가! 좀 왜 나한테만 왜!
불행한 현실에 또 다른 희생양을 유혹하고 만.
템템아, 한 트럭만 가자. 와서 삼십 연차 기운 받아가. 템템님.
헉.
나 근데 안 돌릴랬는데 그래 레트님 개망하길래 한번 돌렸는데 난 나 더 망하. <laughs> 보여줄까 내가? 뭐냐고 이거 레트야. <laughs> 맛있는 집인 줄 알고 들어왔더니 맛이 없네요.
어이구, 십만 원 감사합니다. 더 지르라고 주신 건 아닐 것 같으니 제가 맛있는 거 먹는데 못해 쓰겠습니다.
더 지르라는 거 아닐까요?
일단 템템님 가죠.
인정 인정. 나 이거 의미가 없는데 잠깐만. 아니 천장 칠 것도 아니고 나 이거 누르는 거 맞냐?
나오, 나오면은 의미가 있지. 내 스택 네가 가져가.
하루에 한 세, 세 마리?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럼 템템님 갔다가 저도 그럼 한 찬장만 더 가겠습니다, 템템님.
아 오케이, 그럼 저부터 갈게요.
네.
레트님 오늘 좀 맛이 없는데요?
진짜 저한테 오늘은 좀 그런 얘기 안 해주셨으면.
<laughs> 오늘 품절이에요? 이미 누가 다 썼나?
아, 오, 요 앞에 미리 빵 사가신 분 있는데요.
잘 먹고 갑니다.
아, 나은님 어쩐지.
오늘 <laughs> 저분 천장 한 번 더 쳐서 크릭 풀돌 만들고 가셨음.
아, 어쩐지 맛이 없. 아, 사기당했네. 리뷰 보고 왔는데. 아,
다음 거는?
여기서 무지개가?
평균적으로 삼, 사십 연차 하나씩 나오니까 이제 나올 때 됐는데? 근데 왜 그 평균이 나한테는 씨발 왜 해당이 안 됨?
어, 저동네요, 레트님.
어? 야, 마지막으로 오십 찍고 아니면 그냥 말자.
아, 어떡하냐고.
어? 어 잠깐 이거 왠지 느낌.
쓰레기 게임.
어.
코레트의 느낌을 믿으면 안 됐다.
레트 너 돌려봐.
그러면은
와, 설마 레트님, 템템님 그거 스택 빨아가지고.
템템
아, 제발.
선택권 드릴게요. 진짜 제가 지금 삼십 연 차예요?
잠깐만, 아닌가? 나 눌렀어. <laughs> 레트님.
<laughs> 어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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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야, 멈춰 멈춰봐 일단. <laughs> 템템아 씨발 운이 나만큼 없네. 어, 다시나 뭐야?
야, 이거 뭐야? 아이고, 언니, 이거 어쩌라고.
어, 나쁘지 않은데?
아, 아이고, 언니 어차피 빌렸을 건데, 아.
이걸 이유 뽑고 짜증난다고 그러네. 난 지금
아니, 짜증이 나잖아. 난 지금 뽑고 싶은 게 다른 건데. 어.
뽑고 싶은 게 뭔데?
하인이랑 그런 거 모아둘랬지.
일 년 뒤에 파인 <laughs> 픽업 돌아오니까 그때 하시면 돼요.
<laughs>
레, 레트님도 이제 보셔야죠.
에.
에?
드디어! 템템아! 고맙다!
와!
엄.
템템버리는 스킨!
야, 이거 템템님 쪽팔렸는데?
와, 세 개!
아!
바꿔 축하드려요.
파인, 크릭, 비코, 타즈나?
설마? 설마?
타즈나!
아, 레트는 명함 없었지?
어.
아, 그럼 기분 좋겠네.
파인?
와.
아, 이 씨발년은 그냥.
나이스.
아이, 맨날 나한테 주먹질이야. 뒤질라고 진짜. 아, 그만 나와! 그만.
파사불돌 가자.
화사 쟤 삼돌인 것 같은데?
에.
기다려봐봐.
지금 코렛트 이미 입꼬리 싱글벙글.
아. 아니, 근데 일단 세 개 나오니까 저 처음 겪어보는 기분이에요.
에.
빨리 템템님한테 미안하다고 해.
<laughs>
템템아, 같이 네이버 누나 하나씩 먹었으니까 이제.
예? 레트님, 저는 칠십 년 차 해서 하나 먹었고 님은 지금 몇 년 차에서 몇 개 먹은 거예요?
어, 근데 세 개는 좀 레전드긴 하네. 알았어, 한 번 더 해볼게. 근데 어떻게 세 개 떴는데 유효가 딱 하나 뜨냐? 그래도 세 개 구경해서 만족해.
당연히지 뭐.
나한테도 이런 날이 있구나.
아니 진짜 이걸 천장 안 친다고?
에?
아, 진짜 안 친다고?
삼십만 원을 또 하라고 나보고? 템템버니 이십 연차 더 하면은 천장침.
개소리 하지 마. 난 안 할 거니까. <laughs> 난 지금 칠십팔이야. 안 해.
템템버니 십 연차만 더 하면 천장침.
연차? 키세요.
아이씨.
갑니다.
이씨.
몰루.
어! 아니, 안 돼! 얼마나 무서워, 씨. 괜히 하라 그랬어.
아니 근데 이게 두 개가.
아니.
아, 뭘까요? 어머.
알콘도르.
<laughs> 아니, 얘는 왜 여기까지 오고 난리야.
어, 뉴.
옆집 딸내미 여기 왜 왔어요, 레트님? <laughs> 딸 관리 단속 좀 하세요.
이세벨 갑자기 무지개쇼?
레트님은 제 생명의 은인이에요. 물에 빠진 저를 오늘도 건져 올려주셨군요.
아, 그냥 익사시켰어야 되는데 이게 왜.
<laughs> 다행이다.
천장, 천장.
천장, 천장.
음,
노엘 세석은 포기해야겠다. 더 찔러야 되네.
어차피 천장 찍으면 하나는 일단 무조건 먹는 건데 보너스로 몇 개 더 얻을 수도 있잖아요, 레트님.
음.
음, 시끄러워요.
조용히 있을게요, 레트님.
아, 스택 다 넘어갔네.
<clears throat> 레트님 계정은 변신이라는 걸 모르나 보네요. <laughs>
당연히지. 음.
맞아, 아까 세개 떴으니까.
인정. 이제 한 구십 년 차 동안 안 나왔잖아.
어, 떴다! 레트야 떴다! 근데 여기서 주먹 치고 하늘번에 나오면 차라리 파서 뜨지. 그럼 사돌이라도 하는데.
와!
와!
타즈나 일 돌? 하나는 건져가나?
제 덕분에 떴네요. 역시 돌리라고 하길 잘했죠?
오.
어?
아니!
어? 아, 잠깐만.
이단 변신! 아이, 씨발. 칼 나오지 마라, 그냥. 쪼개지 마라.
나오는 꼬라지.
뒤져, 진짜.
나, 나오는 꼬라지 레전드네.
와! 아! 아! 병신 삼대장 왜 다 나와? 와!
빨리 나오지 말라고 차라리. 왜 희망만 주고 이 개 같은 거. <laughs> 병신 같은 것만 골라 나와.
어떻게 이렇게 많이 뜨는데?
저기 나은님, 템템님, 특히 템템님 너무 까르륵 웃는, 웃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레드님 대박 운 좋, 좋으시다. 삼십만 원 에스알이 다섯 장 드셨네.
웃겨요?
네.
아 웃지 마. 나 지금 존나 심각해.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카드가?
아, 웃겨. 아, 아, 언니 방금 코렛트 매드무비 못 봤어?
그만 쪼개라.
가챠 매드무비.
진짜 매드 무비긴 하네. 내 기분이 아주 그냥 매드 그 자체네. 질러드 흑수저라니 씨발. 질러드 흑수저라니. 나도 삼천 장인데 도대체 어째서 이게 삼천 장의 선물 카드뿐이냐고 씨발. 냉정하게 파인 모션을 뺀다 치면 쓰는 카드가 보드카일돌, 누나일돌, 박신호 명함 끝이야.
누나.
이게 진짜 맞아?
왜요? 저거 파서 삼돌도 있잖아.
맞아, 맞아,
너가 써! 너가! 너가 써봐! 너가 써!
저거 메인으로 걸어놓자, 레트야.
걸면 써질 거예요? 걸면 써질 거냐고. 니가 빌려서 쓸 거야? 너 방송 키고 친구인자 빌렸을 때 내 거 파서 다섯 번 빌려 써라. 진짜 뒤지기 싫으면은.
풀돌이면 썼는데 삼돌이로 안 씀. 까비.
일, 일섭이나 할까?
아니에요, 레트님. 한 싸움에서도 잘하실 수 있어요.
아 씨발 나 쪼개지 말고 말해라. 진짜 뒤지기 싫으면 너 진짜. 야, 이, 이 주먹 보여 이거? 저 남녀 평등 펀치 날라간다. 너 한 번만 더 웃으면은. 아니 그만 좀 웃어. 사람 앞에 내가 몇십 분을 쳐는 거야 이 개자식이 그냥. 얘는 어디 가봐 그냥 맞짱 뜨던가. 그래도 저는 비록 한 섭을 접지만 템템님과 나은님은 재밌게 하시길 바래요.
뭘 접어요 해야죠.